토익단어 65번째 constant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tant라고 표현하면 con 함께라는 뜻이고 stand, stand에서 온 겁니다. 서 있다, 함께 서 있다라는 말인데요. Constant라는 뜻은 사실은 지속적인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함께 서 있다, 우리는 항상 함께 서 있을 거야, 변함없이 끊임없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은 좀 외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Constant랑 consistent랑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Constant는요, 지속적인, 일정한, 그러니까 즉 멈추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뜻이에요. 쭉. Consistent라는 표현은 뭐냐면 한결같은, 일괄된 또는 변하지 않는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지속적으로 멈추지 않는 거고요. Constant는 한결같이 변하지 않는 거를 뜻하는 거예요. 오늘 이 두 단어 예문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constant입니다. 끊임없는 비판은 누구든 사기를 떨어뜨립니다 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끊임없는 비판이니까 constant criticism. 그래서 끊임없는 비판은 is enough, 충분해요. To demoralize, 사기를 떨어뜨린다. 누구를? Anybody. 누구의 사기를 떨어뜨리든지 충분하다는 거예요. Constant criticism is enough to demoralize anybody. 그러니까 모두 아무나 누가 됐든지 간에 그 constant criticism은 사기를 떨어뜨린다는 거죠. 지속적으로 저어주면서 소스를 가열하십시오. 자, 여러분 이제 냄비에다가 이제 뭐 야채라든가 이제 이런 걸 넣고 이제 볶을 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저어주지 않으면은 거기 냄비랑 아니면 후라이팬에 이제 그게 다 야채라든가 뭔가 이제 내용물이 들어붙어서 바닥이 탈 수가 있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저어주면서 소스를 가열하십시오. Heat the sauce. 소스를 heat하세요. Heat the sauce. Stirring constantly. Stir이라면 젓는 거예요. Stirring constantly. Constantly 저으면서 heat the sauce. 간단하죠? 자, consistent 한결같은이라고 표현을 할 때는요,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규칙들을 적용할 때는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데요. We must be consistent. 자, 우리는 항상 consistent 해야 돼요. 뭘 하는 데 있어서? In applying the rules. Rules를 apply, 적용하는 데 있어서 we must be consistent in applying the rules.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applying the rule 하는 데 있어서 항상 consistent, 일관적으로, 일관성 있게 해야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결과들은 우리의 이전 연구와 전적으로 일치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옛날 했던 내용과 지금 이번에 새로운 그 결과가 일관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e results are entirely consistent. Entirely라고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라는 그런 뜻입니다. The results, 결과들은 are entirely consistent with our earlier research. 우리가 이전에 했던 research와 거의, 그러니까 거의가 아니라 entirely 전체적으로 consistent, 일관성이 있다. 나는 기복이 있는 것보다 한결같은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표현할 때도요. I want the consistency.
Rather than the highs and lows. I want the consistency. 나는 한결같은 걸 원해. 뭐보다? Rather than the highs and lows. 이렇게 막 높았다가 막 낮았다가 롤러코스터 타는 것보다 한결같이 일관성 있는 거를 좋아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이 함께 constant라는 단어 살펴보면서 동시에 consistent라는 단어도 살펴봤어요. Constant는 멈추지 않는, 지속적인이라는 뜻이고요. Consistent는 일관적이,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사용이 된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